안녕하세요. 마음을 토닥이는 시간, 토닥소리입니다. 오늘은 소크라테스의 짧지만 깊은 가르침, 너 자신을 알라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잠시 눈을 감고 호흡을 가다듬으며 들어보세요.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. 스스로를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삶은 참된 삶이 아니다. 자신을 아는 것이야말로 모든 지혜의 시작입니다. 우리는 바쁜 하루를 살아가며 많은 사람을 만나고 수많은 일을 처리합니다. 하지만 정작 나 자신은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? 내 마음은 무엇을 원하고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그 진실을 들여다본 적이 있나요? 자기 자신을 아는 순간 삶은 방향을 얻고 마음은 중심을 세웁니다. 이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. 그리고 내쉬면서 내 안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봅니다. 나는 누구인가? 이 질문을 속으로 조용히 되뇌며 세 번 깊게 호흡합니다. 오늘 하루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가? 자신을 알아가는 길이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. 지금까지 토닥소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